경기 광주 목동에 위치하고 있는 총 연면적 사백오십 평의 공장입니다. 왼쪽에 백오십 평의 공장이 있고 오른쪽에는 같은 백오십 평인데 이 층으로 된 공장입니다. 최근에 리모델링을 마쳐서 깔끔한 내부를 하고 있습니다. 앞에 보이는 공장이 이 층으로 된 공장으로 화물 리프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벽돌조로 연식은 조금 있지만 그래도 상당히 깔끔하지요. 뒷마당도 살짝 있네요. 리프트를 갖추고 있어서 이 층으로 물건을 옮기기가 쉽습니다. 바로 옆쪽으로 백오십 평의 공장이 자리하고 있네요. 이 공장 건물도 내부는 상당히 깔끔한 모습입니다. 식품 공장도 가능한 곳이에요. 넓은 옥상이 있어서 물건을 적재해도 되고 고추 말리기 너무 좋겠네요. 민원이 없는 계획관리지역에 다 되는 공장이고요. 리모델링 완료로 공장 건물 내부가 너무 깔끔하고요. 평당 이만 원 수준의 저렴한 임대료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세종 포천 고속도로 광남 아이씨까지 오 분 거리라 동서남북 이동하기도 너무 좋습니다. 평당 이만 원이라는 저렴한 임대료, 보증금 일억에 월 구백만 원입니다. 지장고 부동산 중개법인에서 만나요. 빠잉!